안녕하세요, 리치입니다. 이번 주 코스피 코스닥 특히 반도체 주의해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상승주다 폭락주고 상승주고 이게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횡보가 길어지면 하락이 더 크게 나올 수 있어요. 이제 돌아오는 1월 셋째 주 13일부터 17일 코스피 코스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일단 알아본 뒤에 또 어떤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하면 수익을 볼 수 있을지 제가 몇 가지 종목 추려서 가져와 봤어요. 일단 코스피는요, 특히 지금 SK 하이닉스 막 호재 뉴스 나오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요, 이미 SK 하이닉스가 충분히 상승을 줬기 때문에 뉴스에 팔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SK 하이닉스는 상승을 줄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일단 코스피가 2494p 위에 안착은 했지만요, 돌파를 한 건 아니에요. 이것은 강하게 돌파를 했다고 볼 수가 없어요. 조정 시 2452p 정도 하락을 예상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 여기를 지키지 못하면 코스피는 다시 2367p 크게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코스닥도 이제 거의 저항대에 다다르고 있거든요. 그래서 슬슬 이제 보유한 코스닥 종목은 차익 실현해서 현금 보유를 해야 한다. 특히 지금 일단은 주요 지지선은 여기 10p는 잘 지키고 있어요. 코스닥이. 제 생각에는 여기 738p에서 743p 정도 저항대에 도달을 하고 저항을 맞고 하락을 할 것을 예상하고, 조정 시에는 대략 690p 내외는 지켜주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 그럼 일단 삼성전자부터 볼게요. 일단 여기 53,000원대까지 하락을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코스피가 2360p까지 하락을 한다고 하면 51,400원, 300원 그 정도 하락을 줄 수 있어요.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 SK 하이닉스는 엄청 상승을 주는 것처럼 보이고 마치 20, 60, 120선이 수렴이 돼서 크게 상승을 줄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저의 생각은 반대예요. 160선이 이제 역배열이 되면서 크게 조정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요. 우리 삼성전자가 49,900원 하락할 때 모습을 볼게요. 월봉 차트인데요. 어떻게 됐죠? 상승을 쭉 주다가 이런 깊은 하락이 나왔죠. 반대로 SK 하이닉스 상승은 줬어요. 하지만 아직 조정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어요. 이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여기 확인하러 내려오는 이 삼성전자가 하락한 절차를 이제 SK 하이닉스가 받을 차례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악의 경우 여기 12만 8천원 정도 까지도 하락을 생각을 해야 된다. 한미 반도체도 제가 10만 4,800원 정도 여기가 저항이라고 했는데 오버행 나왔거든요. 그러면 제가 11만 4,400원까지도 볼 수는 있다고 했는데 지금 거기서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 5일선 지키지 못하고 이탈하면요, 하방으로 88,500원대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은 아직은 많이 조심을 해야 되고 함부로 매수를 하면 안 되는 자리라는 거를 꼭 기억하셔서 반도체는 충분한 하락이 나온 뒤에 그 뒤에 바닥이 다져지는 걸 확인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저는 SK 하이닉스와 관련된 종목보다는 차라리 바닥을 잡은 삼성전자향 반도체로 매수를 한다면 오히려 반도체 하락이 오고 반등을 줄 때 삼성전자향이 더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코스닥은 이제 내 종목이 수익이다 하면 이제 차익 실현해서 현금 보유를 하자라는 게 저의 국내 증시 전략입니다. 최근에 보니까 전력설비 쪽으로 수급이 들어왔는데 일단 조정을 받을 자리로 보여져요. 그래서 제룡산업이 또 힘이 좋거든요. 그래도 좀 자리가 이쁘게 다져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제룡산업이 5,740원 내외로 하락을 주면 매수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4,860원까지도 하락은 할 수 있기 때문에 비중 너무 싣지 마시고 하락할 수 있는 걸 전제로 분할 매수해서 1차는 6,500원 정도가 저항대거든요. 만약에 더 크게 큰 상승이 나오는데 7,300원 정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디까지 하락을 주느냐가 중요한 건데 만약에 5,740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켜준다면 6,500원, 7,300원 여기까지 볼 수 있지만 860원까지 하락을 준다고 하면 여기 5,740원, 6,500원 여기를 마지노선으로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LS일렉트릭 13,000원이라는 가격대까지 내려오면 접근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하락 주면 그때부터 분할로 모아 볼 것을 저는 권장하고요. 만약에 많이 하락을 한다고 하면 15만 3천원대까지는 열려는 있어요. 36만 3,300원을 지키면 4,000원 정도까지는 저는 열는 상승을 줄 수 있다고 보고요. 만약에 15만 3,000원대까지 하락을 준다고 하면 3,400원 정도까지 무난히 상승을 다시 줄 수 있죠. 제주맥주는요, 지금 보면은 많이 조정을 받긴 했거든요. 감자도 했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1,600원 정도 여기를 이탈하지 않으면 여기서 매수를 권장하고요. 만약에 여기를 이탈한다고 하면 80원 정도까지 하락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1,600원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를 하시고 접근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1,850원 내외를 강하게 돌파를 하잖아요. 그러면 3,400원에서 500원 정도 상승 줄 수 있을 거라 보여져요. 어디를 지키는지 어디까지 이탈하는지를 확인하셔서 접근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코로나 진단기 관련주들이 상승을 주고 있는데 지금 보면 코로나도 어린이집에서 다시 또 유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휴마시스는요, 여기 1,810원에서 20원대 하락을 하면 그때부터 접근하는 거를 권장을 하고요. 그리고 더 하락을 한다고 하면 1,775원 정도까지는 하락을 더 할 수 있어요. 1차 저항은 2,020원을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 제 생각에는 15원 여기까지도 상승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 그리고 진매트릭스 힘이 굉장히 좋거든요. 3,000원 내외 하락을 하면 접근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1차 저항 3,750원 보고 있고 2차 1,750원에 강력하게 돌파를 하면 1,610원 정도까지도 크게 상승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퀀타매트릭스는 6,530원 여기를 지키면 좋은 시나리오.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면 5,400원대까지 하락은 줄 수 있지만 이거는 비중을 싣지 마시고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전략으로 해서 6,530원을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확인하고 이탈하면 5,400원까지도 열려있다라는 거. 그리고 1차 저항은 만약에 6,530원에서 크게 이탈하지 않고 상승을 준다면 10원에서 더 큰 상승을 줄 때는 9,540원까지는 무리 없이 상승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만약에 5,400원이라는 가격대까지 내려온다면 1차 저항은 6,530원, 그리고 2차 저항은 대략 7,800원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제 돌아오는 1월 셋째 주는요, 코스피 특히 반도체 종목 조심하시고 크게 지금 조정받을 수 있는 자리이고, 코스닥은 아직 한 번의 상승은 남아있지만 상승을 주면 계속 들고 가기보다는 차익 실현해서 이제 현금 보유를 하는 전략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반도체가 충분한 하락이 나와서 바닥이 다져질 때에는 만약에 내가 반도체가 매수를 하고 싶다 하면 꼭 폭락한 후에 바닥 다져진 후에 삼성전자 종목들을 매수를 하면 오히려 수익을 더 크게 볼 수 있다. 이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고, 본인이 어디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손절을 할 건지 꼭 기준을 정해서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공부를 하고 본인의 기준대로 매매를 한다면 공부도 되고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